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입니다. 인물연구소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성공 키워드와 짧은 일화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낮아짐과 섬김으로 세상에 희망을 준 땅콩박사 조지 워싱턴 카바입니다. 낮아짐과 섬김으로 세상에 희망을 준 땅콩박사 조지 카바. 가난과 무지로 힘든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준 땅콩박사 조지 카바는 차별과 고통을 열정과 믿음으로 이겨낸 꿈의 사람입니다. 많이 배워서 더 많이 가르쳐줘야 한다는 조지 카바의 큰 꿈은 이루어졌습니다. 땅콩박사 조지 워싱턴 카바는 미국 남부전쟁 중 부모 얼굴도 모르고 태어나 흑인 노예의 몸으로 자랐지만 흑인으로는 처음으로 미국 오하이오 농과대학을 졸업하고 이십 세기 가장 위대한 과학자 중 한 사람으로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어릴 때부터 식물, 나무, 꽃에 관심이 많고 탁월한 재능을 보여 식물 박사라고 불렀으며 미술, 음악에도 천부적인 소질이 있었습니다. 청년 시절에는 길바닥이 집이었으며 추위와 배고픔을 벗삼아 지낼 수밖에 없었죠. 평생 독신으로 살면서 연구에만 매진한 카버 박사는 땅콩의 품종 개량을 통해 절대 빈곤에 빠진 농민들을 도운 사람으로 미국의 흑백인 모두의 존경을 받은 그의 일화를 소개합니다. 미국의 남부지방은 면화 재배로 유명하죠. 그런데 면화를 재배하면 이 면화는 땅 속에 있는 질소를 잡아먹어 땅이 황폐해집니다. 그러면 이 면화를 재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땅을 개간해야 되죠. 그리고 몇 년 재배함과 동시에 그 땅은 또 못 쓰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미국 남부의 땅 거의 모두가 질소를 잃어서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미국 경제가 이분의 일 정도 타격을 입게 된 것입니다.
그때 조지 워싱턴 카버가 질소가 없어진 땅에 땅콩을 심으면 땅콩 재배도 잘 될 뿐만 아니라 없어진 질소가 회복된다는 사실을 연구해내어 그의 권유에 따라서 면화 재배를 하던 남부의 모든 농장들이 땅콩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카터 대통령의 땅콩 농장도 다 그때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또다시 문제가 생겼습니다. 땅콩을 심었더니 정말 카버 박사의 말대로 땅콩도 풍년이 들었고 땅도 다 되살아났습니다. 그런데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땅콩을 처분할 길이 없었습니다. 땅콩 때문에 또 망하게 생긴 것입니다. 자기 말을 듣고 수없이 많은 남부의 사람들이 땅콩을 심었는데 그들이 땅콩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다는 것이 그에게 얼마나 큰 괴로움이었겠습니까? 그 당시 자신의 심정을 자신의 전기 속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마음이 괴로워서 시월 어느 날 새벽 해 뜨기 전에 산속으로 들어가서 거닐다가 동쪽에서 떠오르는 해를 보고 오 하나님이시여, 당신은 무엇을 하시려고 이 우주를 창조하셨습니까? 사람을 무엇에 쓰시려고 세상에 두셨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 당신은 무엇을 하시려고 땅콩을 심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세 번이나 외친 다음 산에서 내려온 카버 박사는 땅콩을 한 줌 들고 자신의 실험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밤낮으로 실험해서 연구한 결과 땅콩 마아가린, 땅콩 버터, 땅콩 구두약, 땅콩 크림, 땅콩 식용유 등 무려 백다섯 가지의 식용품과 이백 가지의 실용품을 만들었습니다. 카버 박사가 발견해온 모든 기술로 남부 경제가 되살아났습니다. 흑인이고 백인이고 모든 남부 사람들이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카버 박사는 단 일 원의 로열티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기술이 아니라 자신의 재주가 아니라 자신을 통해서 남부 미국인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비전이었음을 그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카버 박사가 한 줌의 땅콩을 들고 실험실로 들어갔을 때 그 땅콩의 가치가 몇 불이나 했겠습니까? 하찮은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내 손안에 든 것의 귀함을 알았을 때 그를 통해 비전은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손에는 무엇이 들려져 있습니까? 천구백사십일 년 타임지에서 조지 워싱턴 카바를 검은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했습니다. 그는 간디, 에디슨, 헨리 포드 같은 세계적인 지도자들이 친구였을 뿐만 아니라 가난과 기아에 허덕이는 농부들의 친구였고 차별과 억압에 시달리는 흑인들의 친구였습니다. 미국의 삼십이 대 루즈벨트 대통령은 카버 박사를 미국의 가장 위대한 사람 중 하나라고 단언한 바 있습니다. 온갖 역경을 극복하고 인류를 위해 봉사의 삶을 살다간 카바는 천구백사십칠 년 그가 태어난 카바 농장에 기념관이 세워졌고 천구백오십일 년에는 미국 돈 오십 센트 주화에 그의 모습이 새겨졌으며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미국의 명예의 전당에, 천구백구십 년대는 위대한 발명가 명예의 전당에 들어가는 열매를, 영예를 얻었습니다. 실제 조지 워싱턴 카바는 머리가 좋은 사람이어서 그림, 요리, 세탁, 연설, 식물학, 수의학 모두 해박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아이들에게, 우리들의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들에게는 뛰어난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단다. 그들을 잘 이끌어줄 사람이 필요해. 내가 그런 사람이 된다면 정말 좋겠구나. 감동입니다. 오늘 방송의 요점은 낮아짐과 섬김으로 세상에 희망을 준 땅콩박사 조지 워싱턴 카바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손에는 무엇이 들려져 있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